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은 김희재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희재 씨가 축가로 부르기 좋은 노래를 추천하며 플링들에게 설렘을 안겼습니다. 지난 십칠일 미스앤미스터트롯 유튜브 공식 계정에는 웹 예능 이찬원과 김희재의 축가로 부르기 좋은 노래 플레이리스트 이피 십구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해당 영상에서 김희재 씨와 이찬원 씨는 새하얀 순백의 슈트를 입고 결혼식장을 연상케 하는 분위기를 뽐냈습니다. 김희재 씨는 이찬원 씨와 결혼식장 컨셉을 잡으며 오월하면 떠오르는 결혼하기 딱 좋은 시기를 이야기하며 결혼식 하면 떠오르는 축가를 주제로 삼아 축가로 부르기 좋은 노래를 추천했습니다. 이날 김희재 씨는 요즘 축가는 정적인 분위기보다 재밌고 신박한 축가가 대세라고 말했는데요. 이와 함께 김희재 씨는 첫 곡으로 장윤정 씨의 꽃을 선곡했는데요. 앞서 이찬원 씨도 장윤정 씨의 곡을 선곡한 바 있는데 이 정도면 장윤정 씨를 한번 섭외해야 하는 게 아니냐라는 반응이 나왔는데요. 이에 김희재 씨는 수요일마다 장윤정 씨가 쉬는 걸로 추측하며 플레이리스트 녹화날을 수요일로 잡자며 장윤정 씨의 섭외에 기대를 더했습니다. 또한 김희재 씨는 장윤정 씨의 꽃을 실제로 축가로 부른 경험담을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이어 김희재 씨는 결혼에 대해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반대로 이찬원 씨는 결혼이 현실적인 것이라고 말하자 극명한 두 사람의 생각에 제작진이 권한 심리 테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아프리카 정글을 탐험하던 중 멀리 보이는 동물들 중 어떤 동물을 촬영하겠는지에 대한 질문에 김희재 씨는 코뿔소를 선택했습니다. 공개된 결과로는 서로 간섭하지 않고 각자의 삶을 존중하는 결혼이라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에 이찬원 씨가 코뿔소를 고른 김희재 씨의 결과가 정확하다며 누가 옆에서 간섭하는 걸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김희재 씨라며 김희재 씨를 난감하게 만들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어진 결과로 사생활은 간섭하지 않지만 기념일은 챙기는 로맨티스트라는 결과가 이어졌는데요. 이에 이찬원 씨는 기념일은 딱 세 개가 있다며 내 생일, 아내 생일, 결혼기념일을 꼽자 김희재 씨는 각종 기념일은 많다며 다양한 기념일들을 언급했는데요. 김희재 씨는 부부 사이에 빼빼로데이에도 뽀뽀 한번 할까? 라며 로맨티스트 면모를 뽐냈는데요. 이찬원 씨가 짜장면 데이에는? 라고 묻자 김희재 씨는 아랑곳하지 않고 짜장면 먹다가 뽀뽀 한번 할까? 라고 말하며 제작진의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이후 김희재 씨는 태진아님의 동반자를 선곡하며 남다른 흥을 자아냈습니다. 마지막 곡으로는 남진님과 장윤정 씨의 듀엣곡 당신이 좋아를 선곡하며 축가로 부르기 좋은 노래 리스트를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희재 씨가 아이돌 비주얼을 뽐냈습니다. 지난 십칠일 김희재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비오는 날 혼자 드라이브하기, 어제도 하루 종일 드라이브했는데 오늘도 드라이브하니까 힐링되고 좋네요. 여러분은 운전할 때 듣는 노래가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샵 김희재, 샵 드라이브, 샵 비, 힐링된다 라는 글과 함께 근황을 담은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김희재 씨는 드라이브를 즐기고 있었는데요. 카메라를 바라보며 손가락 하트를 날리고 있는 김희재 씨가 팬들에게 심쿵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아이돌을 연상케 하는 화려한 착장과 함께 눈부신 김희재 씨의 미모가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크님의 댓글입니다. 플레이리스트 희재, 찬원 사랑해요. 턱시도 너무 예뻐요. 따라 따라와 너무 좋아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성낙현님의 댓글입니다. 샵 김희재, 순백의 턱시도를 입은 희재님 너무 예쁘고 멋있어요. 가슴 설레고 심쿵했어요. 화이트 턱시도 입은 희재님 눈이 부셔서 선글라스 쓰고 봐야 할 것 같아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백유나님의 댓글입니다. 김희재, 박해진 형만 보면 즐거워하며 장난스럽고 사랑스러운 귀여운 모습 이뻐 죽겠어요. 울 희재님, 혜진님 멋진 우정 사랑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네요. 마지막으로 올리희랑님의 댓글입니다. 샵 김희재, 자세히 봐도 이쁘다. 오래 봐도 사랑스럽다. 플레이리스트 완전 사랑스러운 울 희재님 영원히 사랑합니다. 희디 찬또 화이팅! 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댓글을 남겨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김희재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김희재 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